예, 모닝 브리핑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 그다음에 프랑스 이슈 이런 것들이 불거지면서 이제 주말에 미증시는 좀 빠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나스닥이 올라가고 있긴 했지만 하락 종목 수가 일방적으로 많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쉬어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었고, 반면에 이제 AI주 강세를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AI주 강세 보이면서 지수 자체는 괜찮았는데 전반적으로는 하락 종목 수가 훨씬 더 많은 그런 모습을 보였죠. 우리 증시는 이제 삼성전자 역할이 되게 중요해졌는데 61선 회복까지 된 상태, 외국인들의 이틀 연속 대규모 매수. 그런데 삼성전자 수가 만들어내는 또 수급 블랙홀이 있거든요. 그 현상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이 문제인데 최근에 이제 올라간 날이 8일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8일 중에서 4일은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았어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날에도 대형주 몇 개가 지수만 올려놓고 나머지는 별 볼 일 없는 그런 형태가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흐름에 좀 변화가 될 가능성 이런 것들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주말에 미증시 돌아간 걸 보면 일단 경기에 대한 걱정, 금리에 대한 안도 이런 것들이 좀 섞이는 그런 양상이었는데 소비자 심리지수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소비자 한 500, 600명 대상으로 설문을 해서 지금 경기 어떻게 느껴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걸 물어보는 건데 최근에 이 지표는 약간 정치적으로 좀 왜곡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지지하는 정당에 따라서 답변이 좀 다르다 이런 어떤 분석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65.6이 나왔습니다. 예상치가 72였는데 뚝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향후에 경기가 나빠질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 소비자들이 많다라는 거고, 이거는 좋게 보면 아 이제 인플레이션이 좀 내려가겠구나라는 게 되지만 좀 삐딱하게 좀 악재로 몰아가고 싶은 날은 아, 경기가 둔해지는 거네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근데 주말에 3대 지수 말고 이럴 때는 이제 러셀 2000 지수, 중소형주 지수가 러셀 2000 지수거든요. 이걸 보면 되는데 최근에는 별로 썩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미증시 자체가 6월 들어서는 대형주 몇 개 AI 관련주들이 끌어올리는 거고 전체적으로 좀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프랑스 걱정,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에서 보듯 미국 경기가 좀 둔해지는 건가 이런 걱정이 나오면서 그러니까 미증시는 전반적으로는 조금 주춤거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프랑스 문제, 프랑스 ETF가 폭락을 하고 급락을 하고 여기에 이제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고 이런 현상이 나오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이런 상황은 달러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안전자산 쫓아서 자금이 움직인다. 이게 이제 물론 전혀 다른 양상이 될 수도 있어요. 프랑스 때문에 전 세계 금융시장이 금융위기로 될 가능성은 높지 않다. 그러면 유럽에서 자금 빼가지고 아시아나 미국에 투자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는 거고, 그게 아니라 아예 유럽계 자금이 매도하는 그런 형태로 가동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일단은 좀 섞여 있는 모습이긴 한데, 그러니까 오늘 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유럽발 재정위기에 유럽발 어떤 리스크에 어떤 반응을 하는지, 그러니까 외국인들 중에서 일부 매도가 나온다라면 그거는 이제 유럽계 자금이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흐름도 좀 체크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는 골드만삭스에서 이제 증시 전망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5200포인트 기존에 잡았다가 이제 5600으로 높이고, 긍정적인 시나리오는 6300까지 가능하고 경기 침체 분위기로 가면 4800으로 빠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데, 현실적으로 경기 침체, 경기가 조금 둔해지는, 성장률이 둔해지는 것까지 몰라도 뭐 경기 침체 가는 거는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아닌 것 같다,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다만 지금 6개월 남았는데 지금 지수가 한 5400 정도 되는데 5600을 잡는다는 얘기는 종목별 차별화가 미국에서도 굉장히 심하게 나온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미국도 그렇고 이제 우리 증시도 그렇고 업종별 종목별 차별화가 좀 진행이 되는, 그런 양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우리 증시에서는 이게 코스닥 지수하고 상승 종목수 비율하고 따져놓고 보면 빨간색은 뚝 떨어지는데 지수는 최근에 괜찮았잖아요. 그러니까 지수는 괜찮은데 올라가는 종목이 만만치 않다라는 거죠. 이게 실제로 데이터로 보면 이 빨간색이 이제 지수 올라가는 날인데 지수 올라간 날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은 날에 반이 돼요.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에 보시면 총 8번 지수가 올랐거든요. 근데 상승 종목 수 많은 날 4번, 하락 종목 수가 많은 날 4번. 그러니까 지수가 올라가도 하락 종목이 심지어는 1000개가 넘게 하락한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증시도 이렇게 전반적으로 투자자들이 아, 드디어 강세장이군 이렇게 달려드는 게 아니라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들이 제한적인 종목, 그러니까 시가총액 최상단의 일부 제약주 또는 시가총액이 2천억 원에서 6천억 원 사이에 되는 실적이나 이슈 관련주들, 그러니까 여기에만 붙어서 가고 있는데 이 부분이 아직까지는 뭐 확 달라졌다 이런 징후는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시장이 당분간은 좀 차별화 형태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여기 이제 변수가 삼성전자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지난주 목금 이틀 동안 무려 거의 1,700만 주 정도 담았거든요. 근데 매수 규모가 최근에 보시다시피 이 정도로 담은 적이 없었거든요. 없었잖아요. 근데 이런 어떤 매수 담았던 적이 언제 있었냐면 올해 3월 중순부터 4월 초반까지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담은 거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를 지분율을 1.5% 늘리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그때 그렇게 담았어요. 그때 삼성전자 주가가 어떻게 갔냐면 보시다시피 주가는 72,000원에서부터 85,000원까지 그냥 쭉 치고 올라가는, 그러니까 저런 형태. 그 뒤에는 주가가 빠지긴 했지만 어쨌든 저 기간 동안에 저렇게 올라갔거든요. 자, 그런데 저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게 그 기간 동안 코스닥입니다. 그러니까 코스닥은 삼성전자 올라간 거에 비하면 택도 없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올라가서 지수가 올라가니까 딸려서 올라가긴 하는데 거의 미미했잖아요. 저게 뭐 880 정도에서부터 920 정도, 910, 925 사이니까 그냥 미미하게 올라간 거고, 코스닥 소형업종 지수는 거의 뭐 한 일주일 올라갔나? 한 일주일 올라가고 그 다음부터는 거의 뭐 재미없게 올라가고 4월 첫날 한번 급등하고 나서부터는 별로 재미가 없었거든요. 이게 삼성전자가 세게 가면 삼성전자 쪽으로 또 수급이 몰려가고, 수급이 몰려가면서 삼성전자하고 가까운 어떤 반도체주들, 그러니까 반도체 내에서도 또 삼성전자가 움직일 때 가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좀 차별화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근데 다만 지금 같은 경우는 워낙 ADR이 낮은 상태, 그러니까 종목들이 4월 이후에 이제 큰 조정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지수를 붙잡아 놓으면 이제 좀 다른 종목들이 조금 기회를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뭐 저런 후유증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은 삼성전자가 올라가 주는 게 시장에서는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근데 어쨌든 좀 올해는 되게 이례적이에요. 이게 보시다시피 역대 이게 하나증권에서 나온 보고서인데 거기에 나온 차트를 제가 이제 차용을 했거든요. 근데 보면 그 반도체주가 시장을 끌어올릴 때 보면은 대부분 하이닉스가 이제 멱살 잡아 하이닉스 상승률이 제일 좋은데 그래도 삼성전자도 어느 정도 비슷하게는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근데 오늘 올해 들어서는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수익률 차이 보세요. 월별로 엄청나게 차이가 났잖아요. 그래서 저걸 보면 하이닉스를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쪽에서 일부 삼성전자를 좀 이제 분산해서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올해 실적 어쨌든 좋잖아요. 그러니까 좋아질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로 보면 삼성전자가 좀 반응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그런 반응이 나온다라면 코스닥 쪽에서 올라가는 종목은 또 지금하고 조금 양상이 달라질 수 있어서 삼성전자, 그 다음에 새롭게 수급이 붙는 종목군들, 이런 것들을 좀 오늘부터 좀 면밀하게 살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좀 요약을 해보면 유럽과 경기 우려에 대한 반응이 나오느냐, 이걸 환율로 판단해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환율이 1380원에서 1400원 그 사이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 그러니까 이 구간이 환율 고점, 증시 저점 이런 형태로 반응이 돼야 되는데 이걸 뚫고 올라간다라는 건, 만약에 뚫고 나가면 유럽에 대한 어떤 우려가 본격화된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환율로 판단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그래도 미국에서는 AI주, 뭐 엔비디아, 브로드컴 뭐 이런 등등의 종목군들이 최근에 계속 강하면서 나스닥을 계속 최고치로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증시에서도 이런 종목들, 지난주에 뭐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이런 것들 다 올라갔었는데 뭐 많이 올라와서 좀 걱정되는 측면도 없잖아 있다라는 투자자들이 있잖아요. 근데 반응이 좀 나오는지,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좀 크지 않은 종목 내에서는 음식료, 화장품, 그러니까 K상품, K푸드, K뷰티 이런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이는데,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린 게 이 종목도 일종의 인버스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쪽으로 가면 투자자들의 자금이 이쪽으로 쏠려갈 때 좀 자신감이 시장에서 없는 걸로 비춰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외에 이제 조금 다른 업종이 붙어주는 것도 필요하죠. 그러니까 이게 몰려 몰려 가다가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자꾸 이쪽으로만 쏠려가면 시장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이외에 좀 경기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이는지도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로 빅 이벤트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만기 FOMC, CPI 등등의 이제 빅 이벤트가 끝나서 어떤 그 재료에 대한 어떤 시황적인 재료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돈이 돼버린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새롭게 어떤 그 빌드업이 되는 어떤 대형 업종이 뭐가 나오느냐, 아니면 또는 코스닥에서 어떤 업종이 반응이 되는지, 반도체, 제약, 자동차 부품, 2차 전지, 하여튼 여러 가지 어떤 대형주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일단 현재까지 스코어는 반도체가 제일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는데 이 구도가 어떤 형태로 변화가 되는지 이걸 좀 집중적으로 오늘 장에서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는 뭘로 찾아봤냐면 우리나라 코스닥을 2010년도 이후 이제 5년 주기로 투자했을 때 어느 정도 성과가 나는지를 좀 봤어요. 그랬더니 2010년에서부터 2014년까지 수익률이 5.7%, 2015년부터 2019년까지 수익률이 23%, 20년에서부터 지금까지가 29% 정도 나오고, 그래서 아예 2010년부터 지금까지 한 15년 되는 거죠. 이때 투자하면 몇 퍼센트 수익 났나 봤더니 지수에 투자했다면 68% 수익이 났어요. 근데 저 기간에 S&P 500이 400% 정도 올랐거든요. 굉장히 좀 어렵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좀 투자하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형태인데, 다만 이제 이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차별화 장세. 그러니까 우리나라 2000년대부터 차별화 장세였거든요. 그때 이제 중국의 경기 활성화가 된다고 해서 차화정, 예, 그런 종목들이 되게 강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다음에 조선, 그때는 참 조선이라든가 해운 이런 종목들이 폭발적으로 그때 올라갔었죠. 2000년대 초반 이후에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기억나는 게 차화정 장세라는 게 그 다음에 또 만들어진 적이 있었고, 전차 장세도 있었고, 이런 변화가 계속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감안을 해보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기대 수익이 높은 나라는 아닌데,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근데 종목별로는 그때그때 주도주가 차별적으로 시장을 끌어올리는 흐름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런 걸 감안해 볼 때 이제 조금씩 이제 좀 차별화를 현실로 받아들이고 이제 좀 시장에서 수급이 좋은 스토리가 짜져 있는 그런 종목들로 적당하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놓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또 자세한 건 장중 벌어지는 내용 바탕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예, 그리고 좋아요까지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